어디고 문은 어디 있노?
아니 잠깐만, 근데 저게 줄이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병영성 해돋이입니다. 모두들 이천이십사 년에는 행운의 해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야, 미친 거 아니야? 사람이 생각보다 크게 하는구나.
진짜 무조건 일, 이 분 한다.
아, 사람들 많이 왔네. 어, 아이고 멋있다.
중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중구민 여러분, 세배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작년 한 해 우리는 코로나의 끝자락에서 여러 가지 어려웠습니다. 특히 세계 경제가 어려워서 우리 가게 살림도 많이 어려웠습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또 여러 가지 사업하시는 분들도 아마 힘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코로나를 벗어나고 또 새로운 시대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우리 울산이 더 부강해지고 또 우리 중구가 더 번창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중구민 여러분들, 그동안 어려웠던 모든 가게들을 벗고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육백 년 역사에 병마절도사가 계시던 곳입니다. 좌병마절도사가 계시던 곳이고, 여기에서 동래부터 안동까지 사십 개 군현을 다스리던 그런 아주 높은 분이 계셨습니다. 오늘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올 한 해 가정에 큰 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김기현입니다. 갑진년 새해 첫날부터 사랑하는 주민 여러분들과 이렇게 병영성에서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지난 한 해는 어려움은 많이 겪어나가시고 역경을 잘 헤쳐오셨습니다. 갑진년 새해는 정말 더 멋지고 화합 단합하여 우리 중구는 물론이고 울산광역시 발전을 위해서 모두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에, 저희들도 우리 박성민 국회의원님을 중심으로 해서 김영길 우리 중구청장님, 강혜순 중구의 의장님과 구의원님들, 그리고 저희들 우리 시의원님과 함께 우리 중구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하는 중구 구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희망찬 새해가 밝아올 것입니다. 우리 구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넘쳐나시길 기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병영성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그 기운이 어느 때보다도 더 기운이 더 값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대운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우리 중구 작년에는 어, 많은 사업들로서 어, 희망을 다지는 기쁜 한 해였습니다. 올해는 그 승천하는 기운으로서 희망찬 여러 가지 사업들이 어, 거대한 변화 발전될 뿐만 아니라 거대한 도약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물결로 마주칠 것입니다. 어, 우리 중구의회도 여러분과 함께 힘찬 전진을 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어느 해보다 값진 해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우리 시의장, 구의장 새해 아침에 우리 구민 여러분들께 세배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아, 이렇게 큰 절로 세배를 올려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큰 절도 올려주셨는데 신년기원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시의원님, 부의원님, 그리고 진상도 중부경찰서장님, 성진용 중부소방서장님 이렇게 다
잠시만 좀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예. 초대형 네, 그 저기 있는 구름을 예, 녹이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올라오시고요.
조금 있으면 예, 해가 보일 거고요. 이 퍼포먼스에 맞추어서 아, 대형 풍선도 하늘로 오르면서 우리 중구의 메시지를 전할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에 떠오르는 새해를 향한 신년 기원 퍼포먼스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에 가려서 해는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해는 떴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함께 마음을 모아서 신년 기원 퍼포먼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오르는 해 대신에 해처럼 보이는 뭔가가 떠오를 건데요. 이게 떠오르면은 큰 박수와 함성으로 어, 해를 맞이하듯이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사진 한번 찍을까요? 정면으로 바라보고 이렇게 웃어주시고, 또 무대 쪽에서 찍는 분들은 우리 어, 객석에 계시는 주민 여러분들이 찍으실 거니까 다 같이 한번 활짝 웃겠습니다. 미소!
울산 중구 네, 열부터 하나까지 구령을 모두 함께 해주시고요. 또 응원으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하늘 높이 이 수많은 연이 보이고 그 사이에 또 큰 풍선이 떠오르겠습니다. 축포를 터뜨리는 퍼포먼스입니다. 어, 무대 바로 앞에 여기 은색 기둥에서 축포가 터지니까요. 예, 안전을 위해서 너무 접근하지 말아주시고 양쪽 축포 주변에는 안전요원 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열부터 거꾸로 예, 하나 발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발사!
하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종갓집 중구 번영과 주민들의 행복을 기원하는 풍선이 하늘 높이 올라갔습니다. 중구민 여러분의 소망이 함께 띄워졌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와 함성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하는 소망들 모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 함께 해주신 내빈분들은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이동해 주시고요. 잠시 후 축하 공연.
어, 오늘 청년 성악 앙상블 두희 앙상블인데요. 두희 앙상블이 또 멋진 공연으로 흥을 돋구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들은 청년이 문화로 이루는 젊은 중구, 이 새해 아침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청년 성악단이거든요. 두 앙상블의 멋진 공연으로 여러분들의 새해 소망이 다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종갓집 중구의 희망 선, 선진 시민이지.
병영성이니까 맞습니다.
예.
이동하실 때 안전하게 이동하시고요. 걸음걸음 가실 때 혹시 쓰레기가 떨어져 있으면 살포시 주워서 가는 길에 쓰레기 봉투에 쏙 하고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공식적으로 마무리를 할 텐데 에, 모든 직원분들과 아, 문화원 관계된 모든 분들.